자, 그리고 도은호가 랩할 때 민감한 단어를 셀프 묵음 처리하는 거.
뭐 랩할 때 이걸 되게 예민하고 듣기 싫으실 수 있잖아요. 사실 비속어라는 게. 그래서 저는 그거는 당연히 기본적인 예의라고 생각을 해서 했던 그런 겁니다.
잘했어요. 너무
기본적인 예의를 못 지켜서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그게 아니고 그 부분을 묵음하면 박자가 밀려가지고 그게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왜 그러세요? 아니.
저는 그냥 하자 노랜데 이러고 했는데.
네.
그냥 하자 랩인데.
아니야, 그냥 노랜데가 아니고 저 그거 기억납니다.
그 가사대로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기억나는데 또 이렇게 한 방을 또 바로
다들 막 욕을 한 적이 있어요? 네, 저도 있어가지고.
랩 가사에 있어가지고.
아, 빵.
네. 빵도 그렇고 뭐.
아닙니다. 저도 그러면은 그렇게 해야 되나요? 그냥 하자 랩인데 이러고?
아니요.
아니, 기본적인 예의라고
저희가
일단은 예의가 없는 사람들이 있다.
저희가 그걸 지키지 못해요. 네, 저희가
아니. 각자의 예의의 기준이 다른 거죠. 네, 그렇죠.
반성하는 시간 한번.
네, 저도 반성을 좀
예,
아니.
반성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괜찮아, 더 해달라고 해주시고 너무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네. 같이 앉아볼까요?
자, 당황스럽네요. 야, 또 이렇게 몰아가네요. 또 이렇게.
네.
몰아가는 게 아니고 진짜 그렇게 말씀을 방금 하셔가지고.
아닙니다.
뭐 다음 거 넘어가도록 할까요?
네.